얼굴은 알지만은 와서 차 한잔 먹자 이런 이웃이 별로 없어요.
안 맞으니까 안 친하겠죠?
시끄럽게 소리 지르는 이웃이 있으면 이런 어린 아기들 키울 때 조금 힘들거든요.
옆집에 살 때 뭐 급할 때는 빌리러 가도 되는데 그건 좀 불편하긴 하죠. 험악하면 문 안 열어주고 옆집에서 왔다 그래도 문 안 열어주게 되죠.
생각은 별로 안 해보고요. 그냥 저 요즘 딱히 이웃이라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먼 떨어져 있는 형제보다도 더 가까운 게 이웃 사촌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그렇게 생각합니다.
빨래 좀 돌려줘.
어, 성격이 좀 활달하고요. 취미생활도 같이 하고 문 좀 열고 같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이웃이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같이 뭐 음식 같은 거라도 나눠 먹고 서로 왕래를 하면서 친분을 좀 더 쌓고.
좋은 사람이 오면 좋죠. 뭐 애를 키울 때는 같은 나이 또래면은 더 좋은 거고.
성미산 마을. 서울시 마포구에 위치한 성미산 마을. 함께 아이들을 기르고 함께 먹고 나누며 함께 사는 이들의 이름은 이웃. 삼각산 재미난 마을. 마을 텃밭을 일구는 즐거움. 백세밴드 재미난 밴드 마을 극단. 무대에 오르는 즐거움. 함께 모여 연주하는 즐거움. 마을을 이루며 재미있게 사는 이웃들. 성대골 마을. 주민 다섯 명이 모여 시작된 성대골 마을. 모기동 마을. 작은 문화예술마을 모기동 마을. 함께 모여 친목도 도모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파크리오맘. 마을이란 이름으로 공동체를 이루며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체험이나 공동육아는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 간에 그 옛날 동네에서 보면 웃집 아랫집 남의 집에서 잠자리는 하고 있어도 모이면 한 형제 자매 같은 그런 기운이 느껴지시나 봐요.
이웃들과 같이 공부도 하고요. 같이 애들도 키우고요. 같이 밥도 먹고요. 혼자 하는 것보다 더 즐겁고 흥이 나고 또 시골에서 느끼는 그런 정이 있으니까.
거절 없이 그냥 바로 생각도 없이 바로 yes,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마을 학교 만드는 얘기 들으셨죠? 정말 엄마들끼리 힘 모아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손수 만들었습니다. 한 가지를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합동 작품을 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자부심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이웃이 많으니까 정겨움이 있는 것 같아요. 외롭지 않고 외롭지 않아 좋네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즐겁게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꿈을 꾸는 사람들이 나 말고도 또 있구나. 그런 비슷한 꿈을 꾸는 사람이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함께 모여서 실제 그런 것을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길을 가다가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서로 인사하고 안부 묻고 요즘 어떤지 사람 사이의 관계가 생기고 그런 관계들이 더 깊어지고 넓어진다는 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혼자서 할 수는 없고 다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웃은 낙이다.
즐거움이다. 마음의 풍요로움이다.
생활의 활력소.
소통이다.
사랑방이다. 친구다.
비타민이다.
만점 친구예요.
같은 꿈을 꾸는 사람.
아메리카노.